오늘 아침 굿모닝 시카고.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7일 목요일 KCBS 굿모닝 시카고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텍사스주의 선거구 재조정 법안에 반대하며 시카고로 피신했던 민주당 의원들이 머물던 호텔에 폭파 위협이 가해지면서 한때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사건은 6일 오전 7시 15분경 시카고 교외 세인트 찰스에 위치한 큐센터 호텔에서 발생했습니다. 한편 조지아주 남동부에 있는 포트 스튜어트 헌터 육군 비행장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현역 병사 5명의 총상을 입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용의자는 곧바로 체포됐고 당국은 추가적인 위협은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의 로제가 미국 음악 시상식인 2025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의 듀엣곡인 아파트로 주요 부문을 포함해 총 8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크레딧 점수 업체인 빈티지 스코어의 최근 연구 결과 크레딧 카드나 자동차 payment 상환금을 밀리는 연소득 15만 달러 이상 고소득층의 비율이 지난 2년간 무려 20% 넘게 증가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대한항공이 오는 9월 중순부터 새로운 좌석 클래스인 프리미엄석을 도입하며 중단거리 노선 서비스 강화에 나섭니다. 시카고 한인축제가 오는 8월 9일 토요일과 10일 일요일 양일간 나일스 골프밀 공원에서 열리는 가운데 한국의 안동병원에서 이번 축제 때 병원을 알리기 위해 시카고를 찾았습니다. 직접 만나봅니다. 미 전역의 주요 신앙 지도자들이 지난주 시애틀의 한 교회에서 열린 청년 모임 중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목숨을 잃은 교인과 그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CBN 뉴스에 따르면 지난주 목요일 워싱턴 대학 근처에 위치한 퍼스트 교회 주차장에서 열린 청년 BBQ 예배에서 28세의 레브론 기본이 예배 도중 참석자와 가족이 보는 데서 총격으로 숨졌습니다. 시애틀 경찰은 살해한 용의자를 현재 추적 중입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텍사스주의 선거구 재조정 법안에 반대하며 시카고로 피신했던 민주당 의원들이 머물던 호텔에 폭파 위협이 가해지면서 한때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사건은 6일 오전 7시 15분경 시카고 교외 세인트 찰스에 위치한 큐센터 호텔에서 발생했습니다. 텍사스 의원들을 포함해 약 400명의 투숙객과 직원들은 신고 접수 직후 즉시 대피하는 소동을 겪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케인 카운티 폭발물 처리반과 함께 호텔 내부를 철저히 수색했으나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경찰은 위협의 발신지를 추적하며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텍사스 민주당 의원 제네오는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우리는 안전하며 이런 위협에 굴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히면서 강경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일리노이 주지사 제이비 프리츠커는 폭력 위협은 용납될 수 없고 책임자는 반드시 처벌받을 것이라고 강조하며 주 경찰의 엄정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한편 조지아주 남동부에 있는 포트 스튜어트 헌터 육군 비행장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현역 병사 5명의 총상을 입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용의자는 곧바로 체포됐고 당국은 추가적인 위협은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총격은 전투단 지역에서 발생했고 부상을 입은 병사들은 즉시 지역 병원으로 이송돼 현재까지 이들의 구체적인 건강 상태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기지 전체에 봉쇄령이 내려졌고 모든 출입이 통제된 바 있습니다. 기지 내의 병사들과 관계자들에게는 안전한 장소에 머물라는 지시가 내려졌고 기지 내에 있는 3개의 초등학교 역시 일시적으로 폐쇄됐습니다. 이번 사건의 경위는 현재 FBI와 육군범죄수사국이 합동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장시간 노동과 과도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직장인들에게 번아웃은 더 이상 낯선 단어가 아닙니다. 정신적, 신체적 탈진 상태를 의미하는 번아웃은 업무 효율성 저하를 넘어 우울증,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최근 연구 결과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종합해 번아웃 위험을 줄이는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운동과 햇빛을 통한 신체 활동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25분 이상 중강도 이상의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번아웃 위험을 60% 이상 낮출 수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햇빛을 충분히 쬐면 비타민 D 합성을 통해 부정적인 감정을 줄이고 숙면을 돕는 멜라토닌 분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일과 삶의 균형의 명확한 경계 설정입니다. 전문가들은 퇴근 후에는 업무 관련 이메일이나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는 디지털 디톡스를 권장합니다. 불필요한 야근이나 주말 근무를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갖고 업무 외의 시간을 자신을 위한 휴식과 취미 활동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라고 조언합니다. 세 번째는 업무와 휴식의 효율적인 관리입니다. 우선순위를 정해 중요도 높은 일에 먼저 집중하고 모든 일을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 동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자기 이해와 사회적 관계 강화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일기 등으로 기록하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마음이 맞는 동료나 가족, 친구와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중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의 로제가 미국 음악 시상식인 2025 MTV 비디오 뮤직 어워즈에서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의 듀엣곡인 아파트로 주요 부문을 포함해 총 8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된 후보 명단에 따르면 로제는 아파트로 최고 영예인 Video of the Year와 Song of the Year 등 주요 부문을 비롯해서 7개 부문에 지명됐습니다. 이외에도 Best Collaboration, Best Pop, Best Direction, Best Art Direction, Best Visual Effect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로제는 블랙핑크 멤버로 VMA 무대에 선 바 있지만 솔로 아티스트로서 단독으로 여러 부문 후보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더욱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크레딧 점수 업체인 빈티지 스코어의 최근 연구 결과 credit card나 자동차 payment 상환금을 밀리는 연소득 15만 달러 이상 고소득층의 비율이 지난 2년간 무려 20% 넘게 증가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연소득 15만 달러 이상 고소득층이 credit card 부채와 자동차 payment를 연체하는 비율은 각각 18%와 18.3%가 증가했습니다. Credit card 업체 관계자들은 고소득층이 저소득층에 비해 실직에 대한 부담이 오히려 더 크다면서 평소 씀씀이가 큰 만큼 빠른 시간 내에 유사하거나 더 많은 소득을 얻는 직장을 찾지 못하면 연체 비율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대한항공이 오는 9월 중순부터 새로운 좌석 클래스인 프리미엄석을 도입하며 중단거리 노선 서비스 강화에 나섭니다. 일반석과 프레스티지석 사이에 새로운 등급을 신설하는 것은 국내 대형 항공사 중 처음으로 약 3천억 원을 투입해서 보잉 777-300ER 항공기 11대를 순차적으로 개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한인축제가 오는 8월 9일 토요일과 10일 일요일 양일간 나일스 골프밀 공원에서 열리는 가운데 한국의 안동병원에서 이번 축제 때 병원을 알리기 위해 시카고를 찾았습니다. 직접 만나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요번 주 토요일, 일요일 날 시카고 한인축제에 참가하게 된 안동병원 오흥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국에서 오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또 시카고 멀리까지 오시게 됐는지 궁금해요.
네네. 아, 시카고 한인축제라고 저희들이 안동병원에서 해외 홍보하는 것 중에 헬스 투어 프로그램이라고 있습니다.
야.
건강검진 프로그램인데 지금 시카고 쪽 말고는 유타, LA, 애틀란타 이쪽에 많이 홍보가 되어 있는데 시카고 한인 축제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아, 안동에 있는 정확한 병원 명칭이 어떻게 될까요?
안동의료재단 안동병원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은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pickup sending 형태를 하고 있고, 저희 자체의 guest room이 있어서 다른 데 호텔에 묵으면서 검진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 베네핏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 상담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병원 같은 경우에 다 하고 나면 우편이나 이메일로 받지만 저희들은 바로 sending하는 그날 이틀 후에 바로 결과 상담을 전문의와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결과에 대한 답답함을 조금 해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모든 건강검진을 다 한 큐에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한 큐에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뭐 몇 월 달에 언제 온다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한 큐에 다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우리 이제 동포분들 중에 이제 한국어를 잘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겠지만 영어가 더 편하신 분들도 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네.
이런 커뮤니케이션에서도 좀 어떻게 괜찮을까요?
아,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자체에 영어 통역사를 보유하고 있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베트남어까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2세들은 영어를 주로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좀 문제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겁니다.
네. 네. 이미 그 2세, 3세를 위한 시스템까지 갖추셨다는 말씀으로 들려요.
네, 네, 네.
네. 그럼 이 방송을 들은 우리 청취자분들이 '아, 너무 관심이 있어서 한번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 하면 뭐 이번에 K 페스티벌에서 부스를 직접 찾으면 된다고요?
네네. 예, 예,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있을 겁니다.
네네. 그걸 좀 자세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몇 시에 어디로 와서 누굴 찾아달라.
부스의 위치는 지금 현재는 잘 모르고 있고요, 사실은.
네. 네네.
그 밀스에 와서 안동병원 부스를 일단 찾으시고, 찾고 난 다음에 그래도 못 찾으시면, 어, 그러니까 안동병원에서 온 오흥석 팀장이라고 찾으면 됩니다.
네. 네. 오흥석 팀장님을 찾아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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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동병원. 네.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계시는 건가요?
예, 예, 이틀 동안 계속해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토요일, 일요일 K 페스티벌 축제 현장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짧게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축제 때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교계 소식이 이어집니다. 미 전역의 주요 신앙 지도자들이 지난주 시애틀의 한 교회에서 열린 청년 모임 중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목숨을 잃은 교인과 그 가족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워싱턴 대학 근처에 위치한 퍼스트 교회 주차장에서 열린 청년 BBQ 예배에서 28세의 레브론 기본이 예배 도중 참석자와 가족이 보는 데서 총격으로 숨졌습니다.
시애틀 경찰은 살해한 용의자를 현재 추적 중입니다. 시애틀 매체에 따르면 감시카메라 영상에는 한 남성이 흰색 차량에서 내려 총격을 가한 뒤 다시 차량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약 30발가량의 총탄이 주차장에 모인 군중을 향해 발사됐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후 다른 교회 주차장에서 불에 탄 채 버려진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2250만 부 이상의 성경이 반포됐다고 대한성서공회가 지난 5일 밝혔습니다. 이는 세계성서공회연합회가 발표한 2024 세계 성서 반포 현황 보고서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신약과 단편 성서와 어린이를 위한 성서를 포함하면 총 1억 5천만 부가 넘는 성서가 반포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KCBS 날씨 정보입니다. 목요일인 오늘은 하루 종일 맑고 화창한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그러나 기온은 어제보다 크게 오르면서 무척 덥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90도 예상되고요. 밤 최저 기온은 73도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해 뜨는 시각 오전 5시 50분, 해지는 시각 오후 8시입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KCBS 굿모닝 시카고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유정임이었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청취해주신 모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굿모닝 시카고 뉴스는 삶을 마무리하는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가장 저렴한 비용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성을 다하는 줄리심 장의사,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제공으로 함께합니다. AM 1590, FM 95.9, WCGO 에반스톤 시카고입니다.